이것은 전원장치입니다. 여기 세 가지의 초록색 버튼이 있는데 Current, Bind, Voltage 이렇게 있습니다. Current는 전류로 이렇게 중앙값에 놓습니다. 그리고 이 voltage를 통해서 전압을 조절할 거고요. Bi는 이 전압을 미세하게 조정하는 역할을 하는데 우리는 이 세 번째 voltage 버튼으로 전압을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파란색 마이너스 단자와 빨간색 플러스 단자가 있는데 중앙에 그라운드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빨간색 전선을 이용해서 스위치와 니크롬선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도 되고요. 이게 블록이기 때문에 전선 없이 그냥 이렇게 꽂으셔도 됩니다. 여기 중간에 철과 철이 만나서 연결이 됩니다. 만약에 니크롬선을 덜 길게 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이 블럭에다가 니크롬선을 이런 식으로 하면 긴 니크롬선이 만들어집니다. 이번에는 전류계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플러스에서 이렇게 이어졌기 때문에 플러스 전류계 플러스 단자에 빨간색 전선을 이용해서 연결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연결을 시켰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마이너스 단자 쪽으로 연결을 해볼 텐데요. 처음에는 전류계 두 개의 마이너스 단자 중에서 큰 5A 마이너스 단자를 먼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을 했고요. 이 검은색 집게핀을 이번에는 전원장치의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직렬로 전류계와 니크롬선 스위치를 전원장치에 연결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전압계는 병렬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압계가 있고요. 지금 여기 빨간색 부분 플러스 단자 부분은 플러스에, 전압계도 플러스에 가깝게, 플러스 단자에 가깝게 이렇게 연결해야 되고요. 마이너스에 가까운 쪽은 전압계도 마이너스 단자에 가깝게 연결해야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큰 전압의 단자를 먼저 연결하면 됩니다. 자, 지금 직렬로 연결했던 부분에 전압계를 병렬로 추가로 연결했습니다. 이제 전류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전원장치에 전원을 켜시고요. 아까 말했던 초록색 voltage를 이용해서 여기 계량기를 잘 보시고 voltage를 조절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1이라고 한다면 1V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조절한 다음에 지금은 스위치가 이렇게 열려 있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전류를 측정하려면 전류계를 확인하시고요. 이런 상태에서 스위치를 내리면 자, 이럴 경우는 지금 전류계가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제 스위치를 놓은 상태에서 전류계가 너무 지금 큰 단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전류계의 단자를 옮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했더니 지금 전류계가 스위치를 내렸을 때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스위치를 내리고 나서 좀 기다렸다가 전류를 측정하셔서 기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voltage를 2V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oltage를 2V로 바꿨을 때 전류계는 전류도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을 한 다음에 그래프를 그리시면 됩니다.